나의 의견으로는 어떤 시간이 지나도 10점 만점에 10점인 유일한 모바일 게임. 당신으로부터 거리를 원하는 한 명이 있습니다. 그것은 초록 버튼을 누르면 나타나는 세 번째 사람이며 그 외에도 더 많습니다. 이미 전통적인 레이스에 지쳤다면 휴식을 취하고 전문가처럼 수리에 집중하세요. 이 고속 레이싱 게임에서 현실적인 충돌을 경험하세요. 희미한 마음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여성적인 시각에 속지 마세요. 이것은 어느 때보다도 위대한 open world 멀티플레이어 게임 중 하나입니다. 스타일을 갖추고 이 놀라운 모토 시뮬레이터에서 기술을 테스트하세요. 폴 워커처럼 휠리를 튀길 수 있습니다. 이 마법의 open world의 새로운 부분을 계속 발견하려면 요소를 병합하세요. 실제로 제가 좋아하는 것, 오버워치에서 강한 영감을 받은 이 게임에서 빠른 액션이 당신을 기다리지만 훨씬 더 나아졌습니다. 도전적인 미션을 완수하고 이 50억 다운로드를 기록한 게임에서 sniping 기술을 과시하세요. 이 신속한 어드벤처 게임에서 상징적인 라라 크래프트를 제어하고 서바이벌 및 탐험을 섞어보세요. 항상 휴대폰에서 GTA를 플레이하고 싶었다면 이제 당신의 빛나는 시간입니다.